선교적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아, 세상의 가치로 살아갑니다. 세상의 가치는 자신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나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붓고 좌우로 바라보지 않고 오직 앞만 보고 뛰어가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선행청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아, 믿음으로 살게 되죠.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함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아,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믿음을 낳고 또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다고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내 안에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또 그 믿음이 아, 성장, 아, 낙, 믿음이 믿음을 낳고 성장하는 것을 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까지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당신 정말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죠. 이 성경에서 처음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한테 불려진 당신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받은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종교의 어떤 중심지였던 예루살렘이 아니라 저 변방에 있던 안디옥 지역이었죠. 그러니까 안디옥 지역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볼 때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사람들은 안디옥 지역 사람들과 전혀 다른 어떤 생소한 행동을, 성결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살았어요. 자신의 욕망대로 우상숭배하고 뭐 동성애도 하고 음행도 하고 술 취하고 그리고 도박도 하고 또 그 당시에는 검투사처럼 글래디에이터 알죠? 그런 어떤 그거, 그것이 하나의 스포츠화 돼서 많은 사람을 잔인하게 죽이고 싸우는 그런 것을 즐겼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세상 풍조에 휩쓸려 살지를 않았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고 교회에 와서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또한 일상에서는 아주 성결하게 살아가면서 정직하고 의롭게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안디옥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한테 당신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고 부를 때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비아냥되는 거예요. 쟤들은 왜 우리처럼 자유를 누리지 못할까? 자신의 욕망대로 살지 않을까? 또 하나는 존경심이 있었어요. 어떻게 쟤들은 저렇게 성결하게 살지? 라고 했던 것이죠. 우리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가르쳤자 제자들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다. 아멘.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믿음은 교회 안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진정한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아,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이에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진짜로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의 직분을 떠나서 우리 진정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했을 때 내 일상에서 주변 사람들이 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게 진정한 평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여하튼 간에 안디옥 지역에서 예수님처럼 선교적 삶을 살았던 그리스도의 사람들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그리스도 사람은 복음의 위기를 복음의 전달기로 삼는다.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아, 그리스도인들은 아, 신앙생활에서 비바람이 같은 그런 아, 눈보라 같은 위기가 닥쳐올 때에 아주 지혜롭게 복음을 확장하는 기회로 삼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마음속에는 항상 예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야, 구 절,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스데반에 가하실 박해 때문에 흩어지는 사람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가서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했다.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데반 집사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고 말합니다. 그분이 성령과 믿음이 충만해서 어, 믿지 않는 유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아, 시작했어요. 역사의, 이스라엘 역사를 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는 며칠 전에, 몇 달 전에 죽으셨던 십자가 못 박혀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었습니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선포를 하자 유대 사람들이 너무너무 화가 나서 듣기 싫어서 이를 갈고 있었죠. 원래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화를 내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상식을 뛰어넘는 영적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복음이라고 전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아주 그 화가 머리 끝까지 차 있었어요. 그 순간에 스데반 집사가 성령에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봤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보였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너무도 감격을 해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것을 보십시오. 그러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 보면 신성모독이죠. 그래서 돌로 스데반 집사를 아, 죽입니다. 아, 스데반 목사, 아, 집사님이 돌로 맞아 돌아가시면서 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아, 이렇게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말씀이죠. 함께 읽습니다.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성경에는 아, 기도의 내용이 참 많이 나와요. 히스기야의 기도, 다윗의 기도, 야베스의 기도, 아바, 아, 아굴의 기도. 근데 이 스데반의 기도는 참 예수님의 기도를 꼭 닮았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실 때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스데반의 마음에, 마음은 항상 예수님을 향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닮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바라보는 대상을 닮게 돼 있어요. 예수님은, 아, 스데반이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예수님의 기도를 닮잖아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의 욕망과 탐욕을 닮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과 사랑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과 은혜가 충만했던 스데반이 순교하는 현장에, 그 현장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 사울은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되잖아요. 사울이 다마스쿠스 가는 중에 예수를 만나고 사도 바울이 됩니다. 이 전생에 의하면 사울과 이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사울이랄게요. 사울이, 사울이 스데반과 함께 그 가말리엘 학파에서 함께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문임에도 불구하고, 아, 사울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당연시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메시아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귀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의 순교 후에 예루살렘에는 엄청난 큰 박해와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살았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막 그 박해를 피해서 이방 땅으로 흩어지게 되고 이민을 가게 되죠. 유대 사람들은 왜 자기들이 이렇게 고난을 받는지를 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선교가 아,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들과 그 모여있는 아, 사도들에게 하신 명령이 있어요. 그게 뭐죠? 세상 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 끝까지 모든 인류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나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흩어지지 않은 거예요. 너무 예루살렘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함께 모여서 뜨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을 경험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 좋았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흩으신 거예요. 박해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세상 속으로 밀어 넣으신 거예요. 가끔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여정에서 세찬 비바람과 같은 위기상을 통해 우리를 복음의 전도자로 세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과 고통의 문제가 우리의 사명이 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헬렌 아웨는 상처받은 치유자라는 책을 썼잖아요. 거기서 보면 그렇게 말을 해요. 상처받은 사람들이 공감 능력이 뛰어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치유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느 아는 집사님이 참 건강한 신실한 집사님이신데 그 분 직업도 그 교 다, 두 분이 다 교수였어요. 사회적인 지위가 있고 영향력이 있는데 그분의 딸 중학교 이 학년인데 이 아이가 이 동성애에 끌리게 된 거예요.
그 딸도 함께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대요. 동성애에 끌려서 레즈비언 커뮤니티에도 가입을 하고 그리고 그것에 너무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 사건으로 그 집사님이 멘붕이 온 거예요. 이거 어떡하나. 음. 그때부터 동성애에 대해서 연구하게 되고 성경적인 성이 무엇인가를 공부하게 되고 또 아들, 그 딸과 함께 그걸 함께 극복해 지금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그것을 잘 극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전 경기도 지사였던 남경필 지사님이시더라고요. 그분 아들이 마약에 손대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참 그분이 참 존경스러운 건 뭐냐면 그 다 그 커밍아웃 하더라고요. 자신이 자식이 그 마약을 하고 있다. 그리고 감옥에 갔지만 그걸 통해서 자신의 아들의 그 고통을 통해서 그 정말 그 마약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마약 퇴치 운동의 선봉장에 서서 사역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겪는 이 고통의 문제는 우리의 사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직장과 우리의 사역은 다 다릅니다. 고통의 문제가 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것이 사명이 돼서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전달자, 전달자를 삼으신 것을 보게 돼요. 정말 우리가 우리의 고통을 통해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걸 넘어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피해서 안디옥까지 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여기 말씀 보니까 유대인 사람에게만이라고 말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유대 사람들에게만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문화적인 뭐가 있었던 거예요? 편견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고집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 민족에게만 복음을 증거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어도 있잖아요. 우리가 성경적으로 믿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고집대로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 아집이 깨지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영향력이 축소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우리의 고집스러움, 문화적인 편견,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깨어지길 축원합니다. 어떤 하지만 성령께서 유대 그리스도인 중에서 감동을 주셔서 키로스와 구레네 같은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주님의 보이지 않는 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을 주님을 고백하고 막 하나님의 예수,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겨, 아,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도 우리의 편견과 고집을 내려놓고 순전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간증함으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에 전하는 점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 복음의 풍성한 열매 맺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그리스도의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의 성장의 기회로 삼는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언어 중에서 최고의 은혜는 은혜라는 말이에요. 우리 교회에 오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 쓰잖아요. 그레이스는 사람이 쓰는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쓸 수 있는 언어죠. 예를 들면 은혜, 자비, 긍휼, 성결, 이런 하나님의 독특한 속성이지만 또한 하나님의 언어이죠. 반면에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가 있어요. 뭘까요? 믿음, 의지, 결단, 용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사람의 언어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그 소중하고 복된 언어는 믿음입니다. 항상 교회에 오면 믿음이 있어야 한다잖아요. 믿음. 그러니까 믿음은 사람마다 그 믿음의 그릇이 다르고 크기가 다르고 색깔이 달라요. 하지만 믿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돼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신념으로 자신의 철학으로 바탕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바르지 못한 거예요. 꼭 가인의 예배처럼, 또는 우리는 아벨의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가 믿음의 시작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믿음의 창조주이시고 완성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을 싹 뿌려주세요. 그럼 그 씨앗이, 그 믿음의 씨앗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또한 줄기에 뻗어서 아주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있습니다. 바나바가 가서 하나님 은혜가 내린 것을 보고 기뻐하였다. 모든 사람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라고 권하였다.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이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파송하였습니다. 바나바가 그곳에 갔을 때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내린 상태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믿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 안디옥 교인들이 아직까지 바나바와 같은 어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상태는 아니었어요. 여전히 안디옥 교인들은 믿음이 성장하지 못했던, 성숙하지 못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나바와 안디옥 교인들의 믿음의 차이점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잘 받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왠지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해지죠. 근데 거기서 끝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믿음은 죄인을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많은 기적들이 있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도 있고 물이 포도주 되는 기적도 있고. 근데 가장 큰 능력은 죄인이 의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의인이 됐다는 것, 이보다 더 큰 능력은, 기적은 없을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에서 항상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으로만 끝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믿음의 수준을 넘어서 은혜와 감동을 전하는 그레이스 메이커, 어떻게 보면 그 은혜를 베푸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처럼 선교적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야. 너는 세상의 빛이야. 영어로 보니까 You are the salt, you are the light. 빛처럼 사는 게 아니라 너 자체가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 자체가 소금처럼 살라는 게 아니라 소금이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누가 들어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시면 예수님처럼 살지만 사실은 우리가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돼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처럼 선교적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의 수준을 넘어서 세상에 보내시는, 보내심을 받은 사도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수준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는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다. 미라클 메이커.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갔다. 아멘. 여기 보니까 바나바가 어떤 인물에 대해서 있는지 나오고 있어요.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착한 사람이에요. 바나바 is good. <laughs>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에요. 사람이 성품이 좋았다는 것이죠. 이, 이, 원래 사람이 좋으면 항상 웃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호감 느끼죠. 만나고 싶고 이해하기 쉽잖아요. 근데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뭐 지혜가 있을지라도 어, 사회적 직분이 있을지라도 자꾸 야단치면 사람들은 그곳에 가지고 가고 싶지 않아요. 불평하고 짜증내고 화내는 사람, 비판적인 사람, 그 주변에는 사람이 없어요. 저처럼 항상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자상하고 애교 있고 그런 사람들이, 그런 분에게 이렇게 사람들은 어, 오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성경적으로 성숙한 사람이에요. 우리 모두가 바나바처럼 그런 아주 좋은 사람이 되길 축원합니다. 게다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다 했어요. 그러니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은 믿음의 열매를 맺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가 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보게 돼요. 바나바는 은혜를 받는 수준을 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었어요. 그레이스 메이커예요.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을 넘어서 바로 기적을 만드는 사람, 미라클 메이커로 살았다는 것이죠. 아, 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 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보게 돼요. 아, 사실 목회자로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응답이고 어, 기적이고 또한 은혜임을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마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정은주 용기도 아픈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기도하죠. 오늘 가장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사십일 명 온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태희가 항상 이, 그 자리를 지키면 돼요. 준우가 그 자리를 지키면 돼요. 영환이가 그 자리를 지키면 돼요. 아, 정말 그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저에게는 하나님의 응답이고 기적이고 은혜예요. 저는 여, 여러분, 여러분 저를 위해 때문에 어떤 분은 은혜 받고 말씀 통해서 큰 뭐 어떤 깨달음을 얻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는 열, 앞에 계신 여러분을 통해서 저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기적을 경험하고 은혜를 경험합니다. 아, 이런 간증을 오해하지 않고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 며칠 전에 우리 교회에서 어느 권사님이 교회 계좌번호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내줬더니 목적 헌금을 하신대요. 그러니까 주방을 조금 수선하면 좋겠다. 사실 우리가 몇 달 전에 주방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 한 내년 정도면 열심히 알뜰하게 모으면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같이 기도를 공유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기도응답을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의 아, 기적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의 행동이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은 저에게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기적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미라클 메이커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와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기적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력이 아닌 우리 능력 주시는 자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일상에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기적으로 살아가는 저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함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은 서로 합력하여 몸된 교회를 음. 아멘. 성경에 보니까 바나바는 영적 지도자의 훌륭한 자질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런 안디옥 교회가 성장하자 자신이 혼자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만큼 그 바나바는 겸손했죠. 그 성령에 이끌려서 바나바는 성경을 잘 가르치는 사람 누구일까? 동역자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불현듯 몇 년 전에 만났던 사람이 생각났어요. 그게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지체하지 않고 다소까지 가가지고 사도 바울을 데려옵니다. 우리 이십오 절이죠. 함께 읽습니다. 바나바는 사울을 찾으려고 다소에 가서 그를 만나 안디옥으로 데려갔다. 두 사람은 일 년 동안 줄곧 거기에 머물면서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가르쳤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건강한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생각했어요. 건강한 교회를 음식에 비유하면 어떤 음식일까요? 비빔밥 같아요. 이 비빔밥, 맛있는 이 쌀밥 위에, 그렇죠? 다양한 고추장, 대, 아, 뭐 계란, 채소, 고기 이게 잘 비벼질 때 맛있는 비빔밥이 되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건강한 교회도 다양한 기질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담즙질, 점액질, 우울질, 뭐 다양한 기질들, 성령의 은사가 다르잖아요.
다 다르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섬기는 사람, 뭐 음악하는 사람, 뭐 다양한 은사가 있잖아요. 이게 함께 서로 섞여서 예, 협력할 때, 합력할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걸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에서 서로 합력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사진 좀 보여줄래요? 여기가 키프로스인데요. 아, 근데 영어 보니까 사이프러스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키프로스 섬입니다. 여기 가, 여기에 가면 자, 가고 싶다. 음, <laughs> 갑자기 가고 싶네. 여기 가면 나사로의 흔적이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대요. 심지어는 그 나사로의 그 무덤이 있다고 어, 합니다. 나사로는 여러분 아시죠? 마리아와 마르다의 어, 오빠였잖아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셨어요. 그 살리시고 나사로에 대한 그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승을 찾아봤어요. 키티온 전승에 따르면 나사로는 그 죽음에서 소생한 후에 그 베다니 고향을, 베다니였잖아요. 베다니 고향을 떠나서 이 키프로스, 이 키프로스 섬으로 가서 정착을 했답니다. 어. 근데 이 나사로가 왜 이곳에 갔는지 우리는 상상을 잘 상상을 했었지만 이게 확실한 거 모르잖아요. 왜 이곳에 갔을까? 아마도 그 나사로도 왜 자기가 그렇게 가야 하는지도 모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세계 복음을 전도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나사로를 키프로스에, 키프로스에서 태어난 바나바를 만나게 합니다. 나사로가 그곳에 갔을 때 이 바나바는 출생지가 바로 이 키프로스예요. 거기서 태어난 유대인이었단 말이죠. 아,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나사로가 아, 바나바를 만나서 자기가 어떻게 해서 소생에 됐고 다시 살게, 되, 다시 살게 되었는지를 아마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자 바나바는 감동을 받아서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어려울 때에 자신의 소유까지도 주님 몸된 교회에서 헌신하고 또한 안디옥 교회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게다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 파송을 받은 이, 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은 일 차 선교여행을 같이 떠나요. 그곳이 바로 키프로스였어요. 그러니까 자기 고향이니까 너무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열심히 복음도 전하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도 하고 해서 그곳에 많은 기적을 또한 많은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키프로스 섬에 가면, 여기 가면 그 나사로의 무덤과 바나바의 흔적들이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전생에 따르면 이 바나바는 키프로스 섬에서 순교를 했다고 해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서로 연결시키고 서로 협력하게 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선교를 사역을 하게 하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나사로가 키프로스에 가서 바나바를 만난 것은 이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이고 섭리가 있었던 것을 보게 돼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만난 것은, 우리 더불어교회에서 만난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친밀한 섭리 속에서 만났던 것이죠. 그래서 목사가 제가 부족한 것을 여러분이 채워주고 여러분이 부족한 것을 제가 채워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 살아있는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서로에게 장애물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야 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야 되고 도움이 되고 격려가 되, 격려하는 그런 사람이 될 걸 믿습니다. 왜냐하면 아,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 소중한 그리스도인 저에게 보내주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저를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 예수 안에서 바나, 아, 나사로와 바나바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 바울과 같은 서로 합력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를 이뤄가는 그리스도인 사람 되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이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항상 동행하시고 하늘과 땅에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위기를 복음을 확장하는 기회로 삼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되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성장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 하나님의 기적의 사람이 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또한 격려해주고 힘이 되어주고 또한 서로 합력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